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투샤오위 팔 단의 대국인데요. 투샤오위 선수가 요즘 성적이 꽤 좋죠. 중국 내에서 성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재밌는데요. 기풍이 새로운 기풍이에요. 기존 중국 기사들과 다른 그런 기풍을 갖고 있습니다. 바둑 보면서 계속해서 얘기 나누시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투샤오위 팔 단입니다. 투샤오위 선수의 기풍은 원래 중국 기사들의 기풍과 많이 다릅니다. 굉장히 침착한데 그렇다고 서두르지도 않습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투샤오위 선수가 초반에 불리할 때가 조금 있습니다. 바둑을 워낙 침착하게 두는 기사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 느슨함에서 주는 압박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차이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조금 불리하더라도 무리수를 두는 게 아니라 침착하게 따라가서 상대방의 실수를 유도하는 거죠. 이런 기풍 한국에는 많습니다. 뭐 박정환 구단도 있고요. 원성진 구단도 참다가 펀치를 날리죠. 그런 기풍들이 있는데 중국 기사들 중에서는 이런 기풍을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성적이 갑자기 좋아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좌쪽에서 변화가 일어났죠. 삼삼을 두고 여기를 붙여간 장면에서 백이 손을 뺐는데요. 이곳 젖혀간 수가 일단 생소합니다. 쉽게 둔다면 여기 뻗고 밀어서 두는 수, 이거는 많이 보셨을 텐데 여기 젖혀간 수는 끊을 수 없다는 거죠. 나가고 잡으러 가고 싶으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여기서 이쪽을 뻗어서 두는 거는 위쪽 단수를 맞습니다. 이을 때 그냥 이렇게 버리기만 하더라도 이거는 흑의 실리가 별로 크지 않아요. 이렇게 됐다고 보면 백이 조금 더 두터운 모양이고요. 그래서 위쪽 단수를 맞지 않기 위해 여기를 뻗는다면 백의 날일자가 좋은 수입니다. 이 축이 안 된다는 거죠. 흑이 탈출은 할 수 있으나 대신 여기 한 대를 맞아야 됩니다. 이걸로 인해서 흑의 모양이 이상해지고요. 백이 뻗으면 잡으러 갈 수도 없어요. 맘 같아선 다 잡으러 가고 싶지만 여기를 콕 잇는 순간 대책이 없습니다. 이 자리를 받으면 여기 뻗어서 중앙과 넘어가는 수가 맛보기고요. 그렇다고 이 자리를 받으면 여기를 둬서 중앙 탈출과 넘어가는 수가 맛보기로 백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끊을 수가 없는 모양이에요. 신진서 구단도 그래서 먼저 좌쪽을 건들고요.
투샤오위 선수도 다 받아주면서 행말합니다. 흑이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있죠. 여기 붙이니까 이곳까지 막아서 두고요. 막을 때 두 칸 벌리면서 당장 이 넉점이 위험해 보이지만 잘 잡히지 않는 돌이라는 거죠. 여기를까지 젖혀놓고 끊고 한 칸 뛰는 게 좋은 수순입니다. 끊을 수가 없죠. 바로 나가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흑도 이쪽으로 도망가고 여기서 투샤오위 선수가 이 수를 두는데 딱 봐도 뭔가 느슨한 한 수죠. 그러나 이런 수들이 투샤오위 선수의 장점입니다. 아주 약간 실수예요. 인공지능 기준으로 반집 정도의 실수인데 상대방이 정수를 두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이 수의 의도는 백이 그냥 손을 빼면 붙이고 치중 갔을 때 양쪽에 약점이 생기면서 결국 한쪽은 끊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약점을 이렇게 노골적으로 지킨 거고요. 그 다음에 흑이 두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일단 인공지능은 이 날일자를 두라고 하는데 이 날일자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오히려 도서 약점이 생기고 하변 쪽도 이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수처럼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인공지능의 눈에서는 이게 정수입니다. 신진서 구단은 아예 어차피 끊길 거면 여기 하변까지 막아가겠다 그 생각으로 이 자리까지 뒀는데 백이 한 칸을 뛰고요. 또 약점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생각보다 흑이 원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타협이 됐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서로 약간의 실수를 주고받았습니다. 사실 실수라고 하기도 뭐하죠. 지금 약간의 잽을 주고받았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현재 형세는 팽팽합니다. 투샤오위 선수가 침착하게 상대방의 수를 다 받아내면서 신진서 구단의 맹공을 한 차례 견뎌냅니다. 그리고 여기서 기회가 왔어요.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이어서 약간 초조했던 거죠. 이쪽을 이어서 선수로 하변 쪽 뭘 하고 싶다 그런 이야기예요. 손을 빼기는 거북한 게 이 자리 선수하고 이런 식으로 압박한다면 좌측 백돌이 몰립니다. 그래서 투샤오위가 이 자리 둬서 이해가 정말 되죠. 여기 당연히 받아야 될 자리처럼 보이는데요. 사실 여기서도 투샤오위에 더 좋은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를 끼워가는 수예요. 이쪽으로 단수 치면 나가서 있는 수가 선수죠. 여기 따야 되는데 끊깁니다.
반대로 여기를 쳐도 나가서 두 점이 끊기게 되죠. 이 요석 두 점을 잡으면서 해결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 수를 보지 못했고 여기 나래자를 두니까 따내는 수를 선수해서 지킬 때 여기까지 선수하니까 이쪽 두 점 잡을 기회를 놓쳤습니다. 투샤오위 선수가 기회를 놓쳤고요. 하지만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샤오위 선수의 기풍이에요. 정말 상대방이 받아달라는 거 다 받아줍니다. 그러나 이렇게 돼도 형세는 팽팽하다는 이야기죠. 계속해서 실전 보시면 투샤오위 선수는 하변 쪽을 눌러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붙여서 약간 중복 모양을 만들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신진서 구단은 이 하변 쪽 중복 모양 같지만 생각보다 집이 꽤 낮기 때문에 내심 만족하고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여기를 붙여가면서 또 한 번 타격을 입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우하 쪽을 보시면 이곳 벌리니까 나래자 받아주고 붙이니까 또 받아주죠. 지금 요런 거 다 받아줍니다. 지금까지 투샤오위 선수는 반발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물론 반발을 하는 기사입니다. 반발할 땐 반발하는 기사인데 보통 이렇게 다 받아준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중국 기사 거의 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상대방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는 기사 없죠. 중국 기사들의 특징이 반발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건데 기풍만 보면 거의 일본 기사입니다. 그런데 일본 기사 중에서도 균형을 잘 맞추는 일본 기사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붙여갑니다. 지금 이 수도 신진서 구단은 백한테 우상 쪽을 받으라는 이야기예요. 여기 못 막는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두면 끊고요. 이 자리를 잡으면 여기 한 점을 잡는 수가 생기고, 그렇다고 여기를 받으면 이쪽을 뻗고요. 뻗으면 단수 치고 치고 나와서 곤란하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여기 한 점을 잡으면서 반발을 한다면 귀 쪽을 뚫긴 했으나 여기 상변 쪽에도 악수기 때문에 백이 충분히 둘만 했습니다. 그러나 투샤오위 선수는 신진서 구단을 그냥 인정해 줍니다. 이렇게 밀어서요. 지금 이렇게 타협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타협이냐면 백은 이렇게 둘러쌌고 흑은 지금은 다 뺏었죠. 좌상 쪽 집을 다 뺏으면서 실리와 세력의 갈림인데 이거 누가 좋아 보이시나요? 일단 무조건 흑의 의도는 성공했습니다. 귀의 집을 다 뺏었기 때문에 흑이 나쁠 이유는 없어요. 투샤오위 선수는 그냥 받아준 게 전부인데 이거는 조금 느슨했습니다. 투샤오위 선수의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너무 많이 받아준다는 거죠. 초반부터 계속 받아줬지만 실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중반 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둔다면 결국 상대방한테 기회를 넘겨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드디어 바둑이 신진서 구단 쪽으로 조금 넘어왔습니다. 하지만 뭐 이겼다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세 집 정도의 차이고요. 지금 상변 쪽이 만약에 다 집으로 들어간다면 이건 투샤오위가 꽤 할만합니다. 아마 투샤오위 선수도 여기 좌상 쪽에서 잘 됐다고 보진 않았겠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많이 차이나지 않기 때문에 침착하게 따라가면 결국 기회가 온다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도 약간 급해지죠. 그래서 여기까지 붙여서 이 집을 다 깨고자 합니다. 이런 수 사실은 조금 무리수가 될 수도 있죠. 형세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유리한데 여기까지 들어갈 이유가 없지 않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상대가 투샤오위 선수기 때문에 이거는 아주 좋은 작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어떻게 받아야 될지 감이 안 오거든요. 아예 모르는 곳에서 전쟁을 하자는 겁니다. 투샤오위는 그래도 어떻게 물러서더라도 받는 수를 둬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런 식으로 받는 수는 상대방이 이런 나래자를 뒀을 때 그냥 정리가 되는 거죠. 뭔가 확실히 당했습니다. 이거는 안 되고 약간 당하더라도 길게 갈 수 있는 그런 수가 보여야 되는데 그런 수는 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주 좋은 응수타진이었고요. 투샤오위 선수도 결국 공격을 갑니다. 이런 응수타진 사실은 구쯔하오 선수한테 했으면 안 좋은 수라고 평가를 받았을 거예요. 이렇게 공격을 당해서 안 좋은 수라고 평가를 받았겠지만 상대에 따라 달라지는 게임이 바로 바둑이죠. 투샤오위 상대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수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 여기까지 단수치고 이 자리를 두죠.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은 여기를 뻗어서 반발을 하면, 반발을 한다면 이 바둑 굉장히 미세해진다고 말합니다. 한 집 정도 흑이 유리한다고 말하는데 아직까지 투샤오위 사전에 반발은 없었죠. 백이 그렇다고 여기를 받을 순 없어요. 이거는 바로 축머리입니다. 이거는 축머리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받아줄 수는 없고요. 실전에 여기 단수를 쳐서 두던 곳을 마무리합니다. 방금 전에 여기를 밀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해서 이 자리를 받으라는 거죠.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아예 이곳 한 점을 잡아버리면서 이 자리 버텨가고요. 아무리 이쪽을 들어가더라도 여기는 쉽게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결국 백은 중앙 쪽 공격밖에 답이 없어요. 계속해서 받아주니까 신진서 구단이 초조함을 느낄 만도 했는데 오히려 강수로 중앙 쪽 사활 승부를 이끌어내면서 투샤오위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이 돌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젖히라고 합니다. 이 수는 진짜 사람이 생각할 수가 없는 수예요. 따내면 뻗어서 옥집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게 낫다는 건데 이거는 그냥 한 점을 이렇게 줘버리는 수잖아요. 이 수는 상상할 수가 없는 수입니다. 실전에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게 당연해 보이는데요. 이 바둑 유일한 수읽기 대결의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투샤오위 선수 잡으러 가려면 급소를 가야 되죠. 신진서 구단도 상대방의 급소를 찌르면서 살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씌워가서 지금 전체 흑돌이 갇혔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부터 이렇게 공격 간수가 좋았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백이 다른 데를 두기는 어쩔 수 없이 지켜야 돼요. 왜냐면 다른 데 뒀다가는 바로 끊겨서 잡히기 때문에 이 자리 지켜야 되고요. 여기서도 이런 데 둬서 바로 살고 싶지만 살 수 있는 모양이 아닙니다. 아직은. 들여다본다면 여기 두면 이렇게 연결, 이 자리 두면 여기 둬서 이게 한 집은 나지만 중앙 쪽에서 한 집이 아직 안 났죠. 그래서 중앙 쪽에서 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붙인 수가 이 바둑의 승착입니다. 빈축 형태였는데요. 나갈 때 여기를 나가요. 지금 백이 이쪽을 젖히는 수는 끊고 단수가 선수되는 순간 이렇게 둬서 선수 한 집과 상변 쪽 한 집으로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야 되는데 여기 나가고요. 또 받을 때 축처럼 빈축으로 몰아갑니다. 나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찌르고 찌르고 끊으니까 이제는 백돌이 끊겼습니다. 빈축으로 인해서 백을 끊을 수가 있게 된 거죠. 아마 투샤오위 선수의 수읽기에는 이 빈축이 없었을 겁니다. 자신의 수읽기 내용에서 없던 길로 가니까 투샤오위 급격하게 무너졌고요. 여기를 붙이고 끊어가면서 지금 전체를 끊겠다는 이야기죠. 실전에 여기에 단수 쳤는데 이쪽으로 단수 치면 여기 나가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지만 지금 백도 여기를 쳐버려서 아예 끊고 싸워버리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단수 친 수가 정수고요.
단수 쳐서 뭔가 넘어가는 모양인데요. 이 패를 걸고 단수를 치니까 이 빈축의 효과가 또 한 번 나타나죠. 여기에 흑돌이 있으면서 팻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신진서 구단은 이 패까지 완벽하게 읽었기 때문에 이 빈축의 묘수를 둘 수가 있었고요. 받으면 따내고, 단수 치고 따내면 여기 치고 따내고요. 팻감이 없습니다. 결국 흑이 살게 된다면 백이 초토화가 됐죠. 투샤오위 선수 결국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투샤오위의 장점과 단점이 극명하게 드러난 한 판인데요. 신진서 구단이 그 장점을 오히려 단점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펀치를 날리는 투샤오위에게 펀치 한 방을 못 날리게 아예 꽁꽁 막아버렸어요. 완벽한 내용의 신진서 구단이었고요. 오늘 바둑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